상대 측은 찬성의 논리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근거를 제시하였습니다. 첫째, 요리가 하나, 그 요리, 요리, 요리에 대한 첫인상에 대한 충격이 줄어든다. 저희는 첫인상에 대한 충격이 줄어드는 것보다 오히려 기, 그 요리에 대한 기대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시각적인 부분, 그리고 음식의 본질을 왜, 시각적인 부분에 치중해서 음식의 본질을 왜곡한다고 하셨는데, 저희는 음식을, 그러니까 음식을 사, 음식 사진을 실제로 찍으면 더 맛있게 느껴진다는 미국 세인트 조셉 대학교 숀 코리어 샌디에이고 대학 모건 푸어 박사 연구팀의 자료를 들, 예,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그다음 추억에, 추억에 방해가 된다고 하셨는데, 그 이는 충분히 셰프가 음식을 먹는 사, 그 음식을 찍는 사람과 찍지 않는 사람을 구분해서 해결할 수 있다, 있다고 보는 입장이고요. 또한 사진을 찍는 소리와 행동 같은 경우 너무 부수, 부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치-, 친다면 음식을 의자를 끄는 것 또한 모두, 모두 이 제재를 해야 되는데, 이건 너무 개인의 자유를 엄격하게 침해하는 사, 사례라고 저희는 보여집니다. 이상 살펴본 바와 같이 네, 음식 사진 촬영 금지는 정당, 정당, 정당하다라는 논제의 반대측 반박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